말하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요런 적 있잖아요. <laughs> 반갑습니다. 홍대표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말을 할 때 이렇게 입을 좀 벌리기 힘들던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그러니까 양치를 안 하거나 특정하게 뭘 먹었을 때 좀 약간 옆 사람과 좀 가까이 이야기하게 됐을 때 좀 크게 얘기하기가 좀 말하기 좀 힘든 그런 적 있지 않으셨습니까? 그죠? 오늘 여러분들께 입냄새에 대한 걱정, 그리고 치주염에 대한 걱정, 그리고 나 이런 치석들 노란 거 되게 많은데에 대한 걱정, 깔끔하게 물로 한번 헹구시면 끝내버려 드릴게요. 이름이 굉장히 기억에 남습니다. 루바스 치약입니다. 루바스 치약. 일단은 오늘은 요 가격 자체가 굉장히 전문 의학 약입니다. 약으로 봐주세요. 치약이잖아요. 내 치석들을 제거해주는 약으로 좀 봐주세요. 굉장히 좀 이 제품이 나오기까지 우여곡절에 좀 사연들이 많아서 정말 이 제품을 써보신 분들은 이거는 거의 고가의 프리미엄 사항인데 이 백화점에나 나올 법한 그런 제품인데 라고 생각을 해주실 거예요. 백화점에 가기 전에 먼저 <laughs> 저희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먼저 데리고 왔어요. 루바스고요. 치석이랑 치주염 전문입니다. 25,000원 상당인데 오늘 방송 중에만 21,250원. 게다가 5만원 이상 하시면은 무료 배송. 그렇게 드릴 거예요. 제품 설명은 바로 해드릴 겁니다. 자, 일단은 케이스를 이렇게 여시면 루바스 통 이게 화이트로 된 케이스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짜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끝. 요 한 통에 요거 하나. 근데 25,000원짜리가 21,250원. 아니, 치약을 이 가격 주고 왜 사야 될까? 여기에서부터 먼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방송 전에도 말씀을 드렸고 질문을 했지만 여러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감독님은 어떤 치약 쓰세요? 뭐 써보셨던 거나 좀 쓰셨을 때 좀 싫었던 거 있으세요? 물어봤을 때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대나무 냄새 나는 게 싫어요. 아, 그렇죠. 왜냐면 우리 감독님이 약간 초딩 입맛이라 좀 더 이제 초코 맛이나 좀 달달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 이제 초코 맛으로 양치를 한다고 생각하면 왠지 치약이 아니라 이 자체가 더 썩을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아무튼 그렇다는 얘기고요. 맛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고요. 다른 한 분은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치약이요. 그냥 집에 있는 거 써요.
맞아. 거의 아마 10명 중에 99.9명은, 10명 중에 99.9명이 아니구나. <laughs> 10명 중에 9.0099명은 정말로 대부분 다 선물 받으신 거 쓰실 겁니다. 근데 이 제품을, 치약을 선물하시거나 사시는 분들은 우리 남성분들이 아마 아닐 거예요. 보통 어머님들 아니면 요번 설 때 선물을 하기 위해서 좀 뭔가 특별한 선물을 해주고 싶다라는 분들이 보통 치약을 선물을 하는데요. 이 치약을 선물하신 분들은 굉장히 똑똑하신 분 같아요. 먹는 음식이나 선물 받았던 거는 한 번 먹으면 끝나지만 이 치약을 한 번 다 사용하시는데 보통 얼마나 시간이 걸리세요? 3개월 이상 걸리실걸요. 그래서 사용하실 때마다 그 사람이 생각이 나는 선물을 원하신다면 저는 치약 정말 건강 대비 그리고 효과 대비 이만한 선물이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왜 치약을 21,250원을 주고 사야 될까? 여기에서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요, 잘 공개는 안 하지만 보통 사람의 이가 있잖아요. 윗니가 있고 아랫니가 있습니다. 근데 어릴 적부터 돌아가면서 치아에 썼던 비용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저 아말감인가 그거를 너무 많이 이가 썩어서 아말감으로 떼었던 적이 되게 많아요. 그 철로 된 재질. 근데 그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다시 썩어가지고 이 어금니를 드러내고 지금 여기 금니거든요. 이런 건 좀 그런데 보여드려야죠. 그래도. 저 이름처럼 금을 달고 사는 사람입니다. 돈 없을 때 술값 대신에 이거 계산하곤 하는데, <laughs> 그만큼 이제 금니뿐만 아니라 여기는 금니, 저는 이쪽 오른쪽 어금니는 임플란트를 했어요. 그 가짜이 있잖아요. 가짜이를 했는데 이렇게 하고 드는 생각은 뭐냐면, 아, 이게